네, 입지비밀 살루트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달서SK뷰라는 아파트고, 여기는 죽전 네거리부터 해서 본리 네거리까지 주상복합 라인이 쭉 이어져 있는 곳이죠. 그 중에 유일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제가 여기 사전점검 입주할 때 이제 와가지고 좀 영상을 살짝 담아 봤었는데, 그때 인스타에서 view가 한 20만 view 가까이 터졌어요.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도가 높았던 단지고, 여기 조경이 좀 우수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이제 구독자분과 함께 단지도 한번 둘러보고요. 그리고 세대 내부도 한번 둘러볼 생각이니까요. 자, 그럼 오늘 달서SK뷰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자, 달서SK뷰 이제 조경이 이렇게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확실히 이제 널찍한 조경과 그 아파트 건물의 느낌이 잘 어우러져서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휴일 낮 시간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좀 휴식을 좀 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제 날이 선선해지니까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밤에도 이렇게 한 바퀴 싹 둘러보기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또 조명을 노란색으로 가로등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노란색으로 하니까 뭔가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이 나서 밤에 걸을 때도 괜찮더라고요.
네. 네. 아, 여기는 약간 또 길을 이렇게 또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원래는 저 왼쪽에 석가산으로부터 물이 나와가지고 저 오른쪽에 있는 미니 석가산까지 요게 밑에 있는 게 지금 다 물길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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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메인 석가산.
네.
그리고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들어오면 물이 흘러서 미니 석가산까지.
네.
네.
저기까지 이제 물이 흐르는데 지금은 일단 물이 다 빠져 있어가지고 얼른 물이 다 채워진 거를 한번 보고 싶어요. <laughs>
<laughs> 보통 이게 석가산이나 이렇게 물 채우는 것도 사실 다 관리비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항상 채워져 있을 필요는 없다. 네, 제 생각도 사실 그렇고, 뭐 한 번씩 여름이나 아니면 특별한 행사나 그런 특별한 일이 있을 때 뭐 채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맞습니다.
여기가 카페가 있는데 저 앞쪽에도 뭔가 카페 느낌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카페는 아닌가 봐요.
네, 카페가 아니고 저기는 이제 도서관이더라고요.
아, 도서관이고, 네.
도서관 있고 저 왼쪽에는 독서실처럼 해가지고 독서실처럼 쓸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저쪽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기 뷰 카페 해가지고 저기도 이제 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지금은 아직 입대기가 구성이 안 돼서 못 보지만 스카이 라운지도 있어가지고 그쪽에서도 좀 쉴 수 있고 그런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아, 네. 스카이 라운지 있는 동이, 네.
106동입니다. 저거 지금.
아, 저 뒤쪽에 106동.
네네. 저기서 바라보면은 그 월성 쪽 view라고 하죠.
네.
그쪽을 쭉 볼 수 있어서 개방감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앞에는 양들이 보이는데 이게 진짜 양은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저는 처음에 왔는데 진짜 양인 줄 알고
네.
아, 조형물 이게 디테일이, 예, 이 화면에서 보면 뭔가 진짜 양처럼 보이는데, 네, 가까이서 보면, 네, 양은 아닙니다.
깜짝 놀랐어요. 잘 만들었더라고요. 네. <laughs>
지금 저 앞에도 약간 두더지 같은, 예, 뭐가 있는데,
아, 저게 올빼미인가? 부엉인가? 그거더라고요.
아, 올빼미인가요? 네.
네, 저도 처음에는 두더지인 줄 알고 이거 뭐지?
<laughs> 네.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이 아무래도 가을이다 보니까 이제 좀 접어 들어가는 시기인데 여름철에 그 사전 점검할 때 이파리들이 좀 확 푸르더라고요.
<laughs> 네.
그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조경이 한 해 한 해 갈수록 점점 더 완성되는 또 그런 재미도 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특히나 달서SK뷰 조경이 한 해 한 해가 좀 더 기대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약간 폭포 느낌을 내려고 했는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요 위에 이렇게 막 분수가 혹시 올라가나요?
네. 분수는 제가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요.
네, 뭔가 구멍이 있거든요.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보진 못했고, 이제 밤에 나오면 여기 조명이 있더라고요. 그 이제 물멍 때리기에는 되게 좋다.
<laughs> 네, 여기는 물을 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네네.
확실히 물을 트니까 시원한 느낌이 좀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 앞쪽에는 또 커다란 놀이터가 있는 모습이고,
저기가 이제 물놀이터인데 이번 여름에 그래도 한번 오픈을 또 하더라고요.
네.
여름철에 아이들 나와가지고 막 물총 쏘고 하는 게 좀 인상이 깊었습니다.
네.
네.
물놀이터가 되는 놀이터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 아까 여기가 이제 말씀하셨던 커뮤니티 센터, 공부방하고, 네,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단도 있는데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위층으로 한번 또 올라가 볼게요. 위쪽에는 어떤 걸 쉴 수 있는 휴식 공간, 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위에도 이제 벤치하고 의자가 있다 보니까 좀 쉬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한번 쉬어봤는데 위쪽이라서 그런지 바람이 더 잘 불더라고요.
네. 아, 그렇겠네요.
네,
바람이 이제 살살 불어주고 하면은,
맞습니다. 요런 데서 이제 맥주 한잔 하면서 <laughs> 쓰레기는 집에 들고 가고.
네. 네. <laughs> 아, 그거 진짜 잘 들고 와야 돼요, 그거.
아, 들고 가야죠.
위쪽에 그렇네요. 이렇게 뭔가 이제 야외 카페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좋습니다.
네.
그 위에서 본 달서 SK뷰의 조경 모습은 이런 느낌. 네, 지금은 이제 저희가 낮 시간에 보고 있는데, 저번에 이제 노을이 지는 석양을 찍을 때도 엄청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쵸.
맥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노을을 딱 바라보는, 네, 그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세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 올라가기 전에 그 세대 창고가 하나씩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내려와 봤거든요. 요즘에 유행하는 그 공유 창고를 세대당 그냥 하나씩 받은 거예요, 그냥. 네, 창고 크기도 지금 생각보다 좀 크기 때문에 큼지막한 물건들, 캠핑 용품들.
네, 맞습니다. 네, 골프채 같은 거라든지 그렇게 많이 넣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 평 정도, 한 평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이런 공간이 집 말고 딴 데 하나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반대로 얘기하면은 집안의 공간을 그만큼 확보할 수 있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이제 집 앞에 현관 앞에 뭐 유모차를 둔다든지 그런 것들을 여기다 둬도 되니까 이제 지하 주차장에 뭐 애기 태울 때나 뭐 이럴 때 또 괜찮더라고요.
아, 맞네. 그렇네요. 지하에서 딱 꺼내서 바로 싣고, 네, 반대로 차에서 지하 창고에 바로 놓고.
네네, 맞습니다. 바로 넣고 애기만 데리고 올라가고.
네.
<laughs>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59A 타입이고요. 네, 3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들어가면 오른쪽에 바로 이제 욕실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욕실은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아직 입주하신 지가 얼마 안 돼서 사용감도 뭐 크게 없네요.
네, 한 석 달 정도 됐는데 여기는 사실 잘 쓰질 않아서 이 방도 그렇고 거의 게스트룸으로 정도밖에 안 써서.
네. 예. 작은 방은 게스트룸으로 쓰고 계시고.
네네.
오, 네, 여기 view. 오, 단지 view 좋습니다. 달서 SK뷰는 단지가 조경이 예쁘기 때문에 단지 view 나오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거실로 이제 나가보면 소파가 좀 귀여워요.
네.
색깔도 그렇고 디자인이 좀 이렇게 몽글몽글하다고 해야 되나?
아, 네.
예.
요게 현대 리바트 건데, 이게 처음에는 그냥 일반 소파를 사려고 했는데, 리클라이너가 되는 친구더라고요.
네. 네.
이 리클라이너를
아, 이게 리클라이너가 돼요?
써보니까, 이 리클라이너에서 도저히 헤어나오질 못해가지고,
네. 오, 아, 올라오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앞으로 쭉 빠지거든요.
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집에 오면 이 소파에서 리클라이너 해놓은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고 <laughs> 처음에,
<laughs> 네네네네. 아, 소파와 한 몸이 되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안 생겼는데 리클라이너였어요.
네, 얘가 가성비가 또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맞은편 아트 월에는 이제 TV도 약간 스탠바이미 느낌으로.
처럼 일부러 했어요. 이게 원래는 벽걸이 TV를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밥 먹을 때 밑에가 움직이니까 얘를 돌려서 이거를 또 보거든요.
네. 네. 아, 네. 여기 이제 식탁이 있는데 이렇게 밥 먹을 때 TV를 돌릴 수 있다.
네. 한번 돌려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식탁에 이렇게 앉아서, 아, 이렇게 TV를 돌려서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진짜.
네.
활용도가 진짜 괜찮겠네요, 이거. 입지 비밀을 근데 보고 계셨나봐요.
아, 매일마다 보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아, 또 이게, 네, 이모님이 또 한 분 계시고.
삼성 로봇 청소기입니다. 네, 여기 제가 산 것 중에 제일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모님.
네. 네, 좋습니다. 여기도 뭐 이렇게 TV랑 아트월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배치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아, 네.
거실 view도 아까 이제 작은 방에서 봤던 그 view와 동일합니다. 네, 소파 쪽에 만약에 앉았을 때, 오, 요런 느낌. 좋네요.
네, 소파에서 앉았을 때 이렇게 조경이 딱 보여가지고 그런 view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거실에서 이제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고, 일단은 주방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식탁, 4인 식탁 이렇게 예쁘게 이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아, 6인용.
6인용입니다. 네.
네, 6인용 식탁입니다. 자, 6인, 네.
일부러 좀 무리해서 넣었어요. 1400짜리를 원래 이제 전집에서 요거 1800짜리를 쓰다가 이제 이사 오면서 좀 큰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1400짜리를 알아보고 그랬는데, 아니, 큰 거를 쓰다 보니까 작게 못 돌아가겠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원래는 얘가 가로로 이렇게 놓여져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세로로 돌려봤거든요.
네.
세로로 돌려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 네, 느낌 괜찮은데요?
네.
그리고 위에 조명은 원래 이제 기본, 입주할 때 기본 조명인가요?
네. 네네네.
네, 기본 조명으로 떨어져 있고, 왼쪽에는 이제 냉장고하고 냉장고 장, 그리고 장을 보니까 새로 하신 것 같아요.
장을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짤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그 입주 박람회 때도 그렇고 짜는 거를 알아보니까 한 150만 원 이렇게 들더라고요.
네. 네.
왼쪽에 냉장고 장까지 다 맞춰서 그렇게 하면 한 100만 원, 150만 원 이렇게 하는데, 얘가 인터넷으로 한 30만 원?
네. 오, 진짜요?
네, 30만 원 주고 샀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laughs>
이 사이즈도 거의 딱 맞고,
아, 네. 아, 새로 이제 어디 맡겨서 짠 게 아니라, 네, 기성품으로 30만 원가량으로 사가지고 그냥 설치를 하신 거네요.
네, 기성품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홈바인데 이거 또 생각보다 옵션들이 괜찮더라고요. 조명도 기본이었고, 요 안에 밥솥장이 있는데 밥솥장도 기본으로 이렇게 딸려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30만 원에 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오, 조명. <laughs> 네. 아니, 이 전체가 다 30만 원이에요?
30만 원이요. 네, 30, 한 초반 정도?
와.
초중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저는 여기 그 갈색장 요것만 30만 원이라는 줄 알았는데, 이야, 오, 이거 엄청난 가성비인데요.
네. 위아래 다 해서요. 아, 예.
오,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기역자 주방 이렇게 이제 있는 모습이고, 창도 지금 싱크대 쪽 여기도 창이 엄청 커요.
제가 또 요 view를 좋아해요.
설거지 view.
네.
이야,
여기가 또 석양이 질 때 해가 저쪽으로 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해가 저쪽으로 질 때 석양을 바라보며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세탁실 있는 구조고, 이거 오브제로 해가지고 일체형인가 봐요.
아, 예, 맞습니다.
건조기 세탁기 일체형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네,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는 실외기실.
네네. 지금 저기 실외기실에 선반이 있는데, 원래 이 선반이 요 세탁기 뒤에 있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면은 워시타워를 넣으면은 쟤를 못 쓰니까 저걸 제가 직접 옮겼어요.
그렇죠.
저기 행정복지센터 가니까 공구를 <laughs> 빌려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공구를 빌려와서 직접 뚫었는데 그 에어컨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보시더니 정말 아슬아슬했다.
네.
바로 옆에 냉매 배관이 지나가는데 그 여차했으면은 에어컨 <laughs> 배관을 뚫을 뻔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야, 설치를 근데 진짜 어디 업체에서 나온 것처럼 진짜 잘 하셨어요. 원래 이 자리였던 것처럼. 네.
애먹었습니다. <laughs>
야, 좋습니다. 거실 왼쪽에 작은 방부터 한번 볼까요? 작은 방은 지금 보니까 옷방.
네, 옷방으로 쓰고 있어요.
네, 옷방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 옷이 상당히 많네요.
네, 제 거는 저기 한 켠에만 있고 나머지는 이제 다 와이프 거고요.
네. 네.
<laughs>
현재 이제 신혼으로 두 분이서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고, 한 방을 아예 이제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쓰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네네. 어떻게 짤까 하다가 그냥 11자로 하고 스타일러 넣는 부분만 빼고 짰거든요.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면서 이제 창도 크기 때문에 환기 효과가 또 확실히 괜찮을 것 같고요.
네네.
자, 그리고 안방입니다. 자, 안방에 들어와 보면 우선 큼지막한 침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화장대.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보니까 이제는 진짜 스탠바이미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스탠바이미를 할지 3텐바이미를 할지 고민하다가 스탠바이미를 누가 이제 당근에 새 제품을 한 60만 원에 올리셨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생각보다 꽤 괜찮은 가격에 좀 얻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발코니 쪽에는 의자를 이렇게 깜찍하게 두 개를 두셨어요.
저희가 여기는 이제 테이블을 하나 놓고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하려고 했는데 아직 테이블을 못 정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앉아보시면 여기도 단지뷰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네. 야, 단지뷰 좋습니다. 이거 진짜 말이 단지뷰지 공원뷰예요, 공원뷰.
네, 그런 느낌이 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곳인데 아직 테이블을 못 정해서 활용을 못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안방 욕실, 공동 욕실하고 동일하게 그 그레이 톤으로 톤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샤워 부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네, 역시 신축 아파트답게 좀 깔끔하죠.
네, 확실히 샤워 부스가 있으니까 여기를 최대한 화장실 부위를 건식으로 쓰고 싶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샤워 부스에서 바로 나오면 규조토 발매트를 써서 이제 좀 최대한 그 물기가 안 떨어질 수 있도록.
네. 이게 규조토인가요?
아, 요거 말고 저 앞에 이거.
<laughs> 아, 이게 규조토인가요?
<laughs> 네네네.
아, 네.
그리고 알아보니까 요새는 또 요 밑에 있는 발매트처럼 그 빨아 쓰는 규조토 발매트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거를 또 한번 알아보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이렇게 달서SK뷰 59A 타입이죠. 3개월 정도 거주하셨어요.
네네.
네, 그러면 살아보는 동안 느꼈던 뭐 특장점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단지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밤이든 낮이든 산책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 너무 좋았고, 왜냐면 이런 도심 한가운데 이런 정원 같은 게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앞에 가운데가 뚫려 있다 보니까 동간거리가 꽤 넓어서 그런지 바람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맞바람 치는 것도 너무 좋았고, 네.
아, 네. 그렇죠. 맞통풍이 되죠. 네.
네, 그리고 여기가 남대구 IC가 근처다 보니까 대구 어디로든 뭐 움직이기 너무 좋은 위치를 또 가지고 있었고, 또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신혼부부인데 이제 밖에서 술을 먹는다거나 할 때 요 옆에가 이제 먹자 골목이다 보니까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laughs> 네네네.
장기동 먹자골목. 네, 유명하죠.
그리고 저기 죽전역까지도 뭐 크게 멀진 않아서, 그러니까 뭐 걸어가기엔 좀 먼데 이제 대중교통 타거나 아니면 차로 이동하기에도 좋아서 그런 인프라들을 또 누릴 수 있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달서SK뷰 59A 타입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달서SK뷰, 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와봤는데 특히나 조경이 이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상복합촌에서 유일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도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입주장을 좀 지나고 있으면서 매물도 많이 잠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도 좀 고무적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